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도 이제 약 서른두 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아마 만족하게 한 해를 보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매번 아쉬움만 남고 또 새해에는 새로운 각오를 하지만 연말이 되면 또 똑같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남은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또 더욱더 힘차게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걸이대의 요 첫 번째 하고 저쪽에 세 번째 걸이대 그리고 네 번째 걸이대는 지금 안 보이는데요. 여기에서는 그 지난 영상에서 보셨듯이 다육이들이 노숙을 했어요. 에, 저녁에 제가 여기에다가 이불을 덮어주고요. 그 위에다가 뽁뽁이를 덮어줬어요. 그리고 아침에 걔네를 걷어줬거든요. 왜냐하면, 어, 새벽에는 기온이 영하로 좀 떨어져도 한낮에는 영상 뭐 십오 도 이상 올라가니까 얘네들이 노숙을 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지금 오 일째 노숙을 하고 있고요. 아침에 나오니까 눈이 많이 쌓였더라고요. 지금은 비가 오면서 많이 녹았는데요. 아침에 오니까 얘네도, 얘네도 여기에 눈이 쌓인 거예요. 저쪽 걸이대도 그렇고. 아, 그래서 어, 이제 계속 그대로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바쁜 시간이지만 그 이제 뽁뽁이하고 이불을 걷고 저쪽에 있는 애들은 안쪽으로 들여놨고요. 아, 시간이 또 안 돼서 얘는 여기다가 계속 이제 노숙을 했어요. 그대로 놔두고 제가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는 눈이 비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어차피 목이 마른 애들이거든요. 얘네는 한 삼 주 전, 약 한 십팔 일 정도 전에 얘네를 제가 빗물 관수를 하고 나서 이후에는 물을 한 번도 안 줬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이 고픈 애들만 살짝 구별을 해서 걔네만 물을 줬지 거의 모든 다육이들한테는 물을 안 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 노숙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얘네가 목이 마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커버만 살짝 벗겨주고 이대로 내리는 비를 맞췄어요. 그런데 참 잘한 것 같아요. 예, 얘네가 이렇게 막 화분 속에 뿌리가 젖을 정도로 그렇게 비를 맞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계속 노숙을 할 거는 아니고요. 이제 안으로 들여놓으려고요.
왜냐하면 밤에 또 영하로 떨어질 거거든요. 새벽에. 뭐, 뭐, 지난번처럼 그렇게 막 한파가 오지는 않아, 않아도 영하 한 이 도, 삼 도까지 떨어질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빗물을 먹었잖아요. 여기에 두면 냉해를 입을 수도 있어서 안으로 이제 저는 촬영을 마치고 나서 안쪽으로 다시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서큘레이터를 돌려서 얘네가 이제 잎장에 묻은 물이 마르도록 도와주려고 합니다. 비가 오니까 아, 좋습니다. 저는 좋습니다. 음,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아니 십육 시 삼 분이니까 네 시 삼 분 정도 됐고요. 여기 걸이대의 온도는 음, 삼 점 팔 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영상의 기온인 거죠. 아무래도 요 땅보다는 여기가 온도가 높죠. 땅에서는 차가운 기온들이 올라오고 더운 공기들은 위로 올라가니까 베란다 걸이대의 온도는 이 지상보다는 많이 따뜻한 것 같아요. 근데 옥상하고는 또 달라요. 옥상인 경우하고는. 아, 이제 습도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십칠 퍼센트로 좀 높죠. 어, 좀 높아. 그냥 뭐 그렇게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데 저는 습도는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넘기지 않으려고 저 나름대로 이제 노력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얘네는 베란다 안쪽으로 다시 이제 이동을 해서 당분간 베란다 안쪽에서 또 이렇게 케어할 생각입니다. 어, 오늘은 요 인동분에 있는 애들하고 이렇게 비 맞는 애들, 예, 잠깐 클로즈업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음, 얘가, 얘가 벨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아, 얘네를 제가 좀 이제 늦게 분갈이를 했는데, 늦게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물을 이제 살짝살짝만 주고 안 줬거든요. 근데 오늘 마침 비가 와서 여기다 내놨어요. 그랬는데도 음, 잘 지내고 있어요. 빗물, 그 빗물 관수 때도 얘네는 살짝살짝 물을 줬거든요. 그랬는데도 잘 지내고 있고요. 아, 요, 저 제스타는 아직도 많이 펴져야겠죠, 얼굴이. 그리고 여기 화이트 그린이, 아이고, 화이트 그린이가 여기, 음, 가장자리 잎장에 빨갛게 물들기를 바랬는데 아직은 물이 들지를 않고 있어요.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죠. 그리고 홍몰로, 홍몰로도 아, 이쪽에는 뭐 거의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어, 참 이쁜 것 같아요. 얘가 홍멀로인지 오렌지 멀로인지 잘 모른다고 제가 그랬었는데 그냥 편의상 홍멀로로 볼게요. 제가 봐도 그냥 홍멀로 같아요. 그리고 얘는 카시즈폴. 카시즈폴이 참 신비롭죠. 음, 이쁩니다. 카시즈폴이고요. 얘는 매직잼 골드, 얘도 비를 한번 이렇게 맞춰보고요. 그리고 얘는 멀로. 어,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그 청양분에 담긴 그 다육이들인데 얘는 이제 코사지 마리아고요. 얘는 환영 멜치. 이쪽에는 비를 아직 많이 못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모모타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블랙, 어, 포르테, 블랙 포르테고요. 얘는 월미인입니다. 그리고 핑크루비. 핑크루비가, 어, 물관수를 살짝 했었는데, 어, 물 먹고 나서 애가 좀 이렇게 생기가, 아, 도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쁘죠? 그리고 얘는 띠아모고 <laughs> 이거는 그 농장 사장님 글씨인 것 같죠? <laughs> 귀엽습니다. 어, 얘는 띠아모고요. 얘 핑크베라. 어, 핑크베라 한번 얘 물 먹은 모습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어, 참 이쁩니다. 얘네도 겨울비 머금고 있는 모습 예쁘죠? 이게 카시즈 풀도 그렇고, 네, 그리고 얘는 라즈베리예요. 왜 제 다육이는 초록이일까요? 라고 이렇게 댓글이 달린 걸 제가 봤는데요. 얘 라즈베리가 이 년 정도 된 애거든요. 이 년 정도 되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다육이도 인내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멀로, 삼두 군생 멀로가 안쪽에서 살짝 웃자란 감이 있었는데요. 그 최근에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면서 제가 베란다 문을 활짝활짝 열어놨어요. 밤에도 활짝 열어놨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좀 살짝 짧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핑크베라 금이고요. 여기 멀로 삼두 군생. 어, 너무 예쁘죠? 어, 멀로 정말 예쁩니다. 음, 그리고 얘는 멀로 이제 쌍두고요. 음, 빗, 물을 한번 꼭 주고 싶은데 좀 생각해보고 나서 물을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슈가베이비. 어, 색감 들어왔죠? 얘가, 음, 색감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최근에 베란다 문 활짝활짝 열어놓고 이제 생활을 했더니, 야, 얘네들이 이렇게 색감이 좀 예뻐졌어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요, 베란다 문을 활짝활짝 열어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하로 기온이 떨어지지 않으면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생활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다육이들도 영상에 담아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힘있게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